안녕, 친구들. 나는 1학년 이뚜아라고 해. 친구들아, 친구들아. 이번 여름에 아주 아주 신나는 일이 있는 거 알고 있어? 모르는 친구들도 있구나. 그러면 내가 모르는 친구들에게 알려줄게. 이번에 8월 22일, 그리고 29일, 그리고 9월 5일 이렇게 3주 동안 주사랑교회에서 여름 성경학교를 한대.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이번에 신나는 찬양과 그리고 율동, 그리고 재밌는 말씀까지. 너무너무 재밌고 신나는 성경학교가 될 것 같아. 아, 오프라인으로도 그리고 온라인으로도 함께 할 수 있으니까 우리 재미있는 성경학교에서 꼭 만나자. 그리고 내가 문제를 하나 내볼게. 이번 여름 성경학교의 주제가 뭔지 알아? 이번 여름 성경학교 주제를 아는 친구들은 아래에 댓글에다가 여름 성경학교 주제를 달아줘. 그러면 내가 맞추는 친구들에게 맛있는 풍선껌을 선물로 줄게. 뭐? 힌트를 달라고? 그래, 힌트 주도록 할게. 힌트는 5글자야. 그럼 우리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에서 꼭 만나자. 안녕.
다윗구조대 출동!
주님 내게 다가와 내게 말씀했죠.